출고한 지 3달 만에 구형이 되셨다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신승영입니다. 이 신형 쏘렌토 출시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앞서 5월에 쏘렌토를 출고했습니다. 3개월 만에 구형이 됐는데요. 바로 3개월 전 쏘렌토를 뽑은 제 입장에서 페이스리프트된 신형 쏘렌토와 풀 체인지된 신형 싼타페의 가상 견적을 뽑아볼까 합니다. 일반적인 독자분들에게는 1.6 하이브리드 모델을 추천드렸습니다. 앞서 쏘렌토의 세 가지 powertrain을 모두 시승해보고 주행 성능과 연비, 친환경차 혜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가장 보편적이고 무난한 선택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2.5 가솔린과 2.2 디젤을 타본 입장에서, 그리고 저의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을 본다면 일상적인 조건에서 하이브리드도 괜찮지만 성능에서 아주 조금의 아쉬움을 느꼈어요. 제가 뽑은 쏘렌토는 2.5 가솔린의 이륜구동 모델입니다. 저 같은 경우 1세대 SM5도 525V를 택했고 9세대 말리부 때도 1.5가 아닌 2.0 터보를 구매했거든요. 동일한 차종 내에서는 연비보다 이 퍼포먼스에 조금 더 마음이 갑니다. 그리고 사륜구동을 택하지 않은 것은 제가 오프로드를 자주 가는 편도 아니고 겨울철에는 이 사륜구동보다 타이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빠른 출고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가 3월 쏘렌토를 알아볼 때 하이브리드는 16개월, 가솔린은 6개월이 걸린다고 했거든요. 정작 4월 중순에 계약을 하고 가솔린 차량은 3주 만에 차가 나왔어요. 이 쏘렌토 같은 경우 이 구형 모델에도 나름 하이 트림에서 꽤 많은 옵션을 제공하고 있어요. 저는 밑에서 두 번째 프레스티지 trim의 옵션은 6인승 시트와 드라이브와이즈, 10.25인치 내비게이션 이 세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이 바로 위에 노블레스 trim이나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넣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이 전자식 변속 다이얼 때문이었는데요. 센터 콘솔의 공간감이나 paddle shift 등 여러 장점도 많지만 이것 역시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의 영역에서 아직까지 저는 버튼이나 다이얼보다 부츠식 기어 노브가 손에 더 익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까지 모두 포함한 차값은 3,578만원입니다. 휠 타이어는 제가 이미 여분을 갖고 있는 것이 있어서 인치업은 하지 않았어요. 이제 신형 쏘렌토로 넘어와서 부분 변경이다 보니 powertrain은 동일하지만 차체 보강으로 공차 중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가솔린과 디젤 모델의 연비는 생각보다 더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신형 모델에서는 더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본다면 이게 기자가 아니라 개인적인 주관적인 오너의 느낌이라면 전면 디자인은 구형 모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후면은 신형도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구형 오너로서 크게 아쉽진 않았다. 반면 실내는 꽤 많이 부러워요. 신형이 훨씬 더 깔끔해요. 와이드한 인테리어 구성도 그렇고 공조부나 조작부가 간결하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신형 쏘렌토 견적을 뽑아볼 텐데요. 신차에서는 기존 entry trim인 트렌디가 사라졌습니다. 제가 선택했던 프레스티지 trim은 3,506만원으로 가격표만 본다면 185만원이 인상됐습니다. 다만 무선 업데이트를 포함한 내비게이션과 shark fin 안테나 등이 기본 장착됐어요. 그래서 94만원이 추가됐던 내비게이션 옵션을 뺀다면 실질적인 인상폭은 91만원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본 시작 가격의 91만원 인상폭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우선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많이 보강됐는데요. 기존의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의 항목이었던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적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다이얼식 기어가 적용됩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거는 바라지 않았지만 상위 trim에 적용됐던 옵션이 entry trim에도 장착된다 고 봐야 하고요. 반면 LED rear combination lamp와 rear LED turn signal lamp 그리고 roof rack 등이 스타일 옵션으로 빠졌어요. 이건 좀 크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뭐 roof box나 야외 활동 때문에 roof rack이 필요하다면 그나마 저렴하게 애프터마켓에서 시공할 수 있지만 LED가 아닌 rear lamp 디자인은 좀 심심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많이 아쉬워요. 그리고 smart power tailgate를 선택하려면 노블레스 trim으로 가야 해요. 그런데 이 노블레스 trim은 3,822만원으로 가격이 확 뜁니다. 그래서 일단 이것은 보류를 한다고 하고, 이 와이프와 아이를 위한 6인승 시트는 84만원으로 이 wing-out 헤드레스트가 적용되면서 기존 대비 10만원이 올랐습니다. 저희는 3인 가족 입장이지만 2열 독립 시트는 만족도가 꽤 높아서 가능하면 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모든 시승기나 영상에서 가능한 안전사양은 최대한 다 갖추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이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는 89만원에서 129만원으로 30만원이 올랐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 장착됐지만 차로 변경 보조를 포함한 고속도로 주행 보조 2와 한층 더 보완된 전방 추돌 방지 보조 등이 드라이브 와이즈에 적용됐습니다. 이것도 선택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아쉬운 점 하나, 문제점 하나를 꼽아보자면, 먼저 아쉬운 점은 신형 싼타페의 steering wheel 그립 감지로 포함된 HOD 직접식 감지 steering wheel이 빠졌습니다. 고속주행에서 경고음이 울리고 steering wheel을 살짝씩 틀어줘야 할 때 은근 귀찮거든요. 문제는 신형 쏘렌토에서 드라이브 와이즈를 선택하려면 12.3인치 클러스터를 반드시 택해야 합니다. 이거 옵션 패키지로 묶었는 건데 12.3인치 클러스터 계기판 물론 있으면 좋고 예쁘지만 저는 그냥 아날로그도 나쁘지 않아서 이 59만원이나 주고 이걸 꼭 해야 하나 싶어요. 웬일로 기아에서 이 NT trim에 이것저것 기본 옵션을 잘 넣어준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 부분에서 기분이 많이 <laughs> 상하네요. 일단 그래서 이 프레스티지 trim에 6인승 옵션과 드라이브와이즈, 그리고 조금 불필요하지만 어쩔 수 없이 12.3인치 클러스터까지 3,778만원, 제가 출고했던 3,578만원보다 200만원 가량 올랐습니다. 여기에 smart power tailgate가 애프터마켓에서 시공비로 추가가 되겠죠. Smart tailgate 같은 경우에는 올란도를 탈 때 많이 불편해 했거든요. 결국 노블레스 trim에서 한다면 이 6인승 옵션을 빼고 드라이브와이즈만 넣어서 3,951만원 입니다. 4천만원 아래로 맞췄지만 이건 살짝 곤란해요. 마치 보이기에는 이것저것 더 잘 넣어준 척 하지만 드라이브와이즈를 디지털 클러스터 필수 패키지로 묶거나 smart power tailgate와 같이 핵심 키 옵션을 상위 trim으로 올려버리는 것을 통해서 항상 이 고민에 고민을 더하게 합니다. 정말 교묘하게 옵션을 구성했다. 처음에 쓱 훑어보기에는 꽤 괜찮다가도 꼼꼼히 살펴보면 짜증이 나요. 물론 이게 또 경쟁이 심해지고 연식 변경 시 옵션 조정도 있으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것이 어떤가 싶어요. 이게 쏘렌토에서 너무 길어졌는데요. 바로 신형 싼타페를 봤습니다. 뒤태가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옵션 패키지 구성은 신형 쏘렌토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정차 후 재출발을 지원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auto hold, auto light 등부터 smart power tailgate, 열선 및 통풍 시트, 전방 센서, 후방 모니터 등 저희 부부가 필수적으로 택했던 이 옵션들이 다 entry trim에 있어요. 3,546만원의 Exclusive trim에 6인승 104만원 옵션만 더하면 지금 제가 타는 구형 쏘렌토의 옵션 구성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구성이 거의 같아요. 물론 현대차에서도 개선된 전반 추돌 방지 보조 기능이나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등이 포함된 스마트 센스는 3,794만원에 프레스티지 trim부터 지원되지만 쏘렌토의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에 포함됐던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advanced 후석 승객 알림 등은 Exclusive trim에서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6인승 시트를 빼고 이 신형 싼타페는 옵션 없이 3,546만원의 entry trim 깡통으로 뽑아도 탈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신형 싼타페가 신형 쏘렌토보다 구성이 좋은 이유는 제가 짐작컨대 풀 체인지 모델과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차이, 즉 신차다 보니 더 많이 팔아야 한다는 것도 있고, 두 번째로 형님이 현대차가 몇 년째 동생 기아의 쏘렌토에게 처참하게 밀렸다, 이번에는 꼭 실적에서 만회해야 된다 라는 현대차의 강한 의지가 포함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런저런 비교를 살펴보면서 저희가 브랜드나 제조사로부터 항상 풀옵션 차량만 많이 받다 보니 기회가 된다면 독자분들에게 도움을 좀 받아서 최하위 트림, 깡통 옵션의 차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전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신승영이었습니다.